요한복음 오 장은 어떤 이야기로 성경이 시작됐냐면요. 그 베데스다 연못가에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있었는데 예수님이 그를 치료하세요. 그가 삼십팔 년의 병에서 낫게 되죠. 그런데 예수님이 그의 병을 치료하신 날이 안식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왜 예수님께서 안식일 규정을 어겼느냐. 그때부터 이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무섭게 핍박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인자가 안식일의 주인이다. 이 말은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진정한 안식을 주실 수 있는 분이다. 그런 의미거든요. 여러분, 사람이 죽어서 장례를 치를 때 어, 이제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들이 그런 표현을 많이 쓰세요. 이제 영원한 안식에 들어갔다. 그, 그런 표현 여러분 들어보셨죠? 우리는 죽어서 천국에 가면 영원한 안식을 누릴 거라고 생각을 하죠. 그런데 그 영원한 안식을 누리는 그 포커스를 예수님은 조금 다르게 보셨어요. 어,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서 안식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려는 안식은 지금 누릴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자, 오늘 본문의 이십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볼게요. 이십사 절에 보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영생을 얻을 것이 아니고 이미 얻었다 그랬어요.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자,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영원한 안식은 우리가 죽은 다음에 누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그 영생은, 다시 말하면 그 영원한 안식은 이미 너희들에게 임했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복음이 우리에게 복음이 되고 은혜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오늘 이제 우리 물동인들 같은 우리 다윗 공동체 지체들이 제가 첫 설교 때 여러분에게 순종에 대한 말씀을 드렸던 것을 기억하실 거예요. 마지막 주제도 역시 동일하게 순종인데, 자, 그 내가 지금 영원한 안식을 누리는 그 영생에 대한 복음을 지금 내가 정확히 알고 누리고 있는가를 예수님은 어떻게 표현하셨냐면 너희들이 맺고 있는 열매를 보면 안다고 말씀하시면서, 자, 마태복음 칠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해 보면 예수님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하셨는데 들어보세요. 십칠 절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어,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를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사과나무 열, 그 사과가 맺혀 있는 것을 보면 사과나무고 배가 맺혀 있으면 배나무잖아요. 그러니까 열매를 보면 그 나무가 무슨 나무인지를 알 수 있다고 하시면서 이 말씀의 핵심이 뭐냐면 저와 여러분 안에 주님이 주시는 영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 영생의 열매, 안식을 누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매를 보고 나무를 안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도 내 안에 열매가 없다면 주님이 인정하시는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천국은요, 내가 죽은 다음에 갈지 안 갈지가 결정되지 않습니다. 천국은요, 이미 지금 결정이 되어 있어요. 내 안에 영생이 있는 사람은 죽어서도 영생을 누리는 거고, 내 안에 지금 영생이 없으면 죽어서도 영생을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목사님, 지금 내 안에 영생이 있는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오늘 그 주제를 좀 나눠볼게요. 자, 제가 조금 전에 읽었던 이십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볼게요. 이십사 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그랬거든요. 자, 영생은 누가 누리느냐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내가 진짜 하나님을 믿는지 안 믿는지는 누구만 알 수 있을까요? 하나님만이 아시겠죠. 그런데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는데, 그런데 뭘 보고 내가 하나님을 믿는지 안 믿는지를 판단할 수 있느냐면 성경은 그 근거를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가, 그게 기준으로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이십오 절 말씀에 이십오 절 한번 볼게요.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자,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말씀은 사실은 같은 말씀이에요. 이십사 절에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 그랬잖아요. 이십오 절에는 어떻게 표현했냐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듣는 것.
자, 이제 정리할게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자라고 하는 것은 어떤 자냐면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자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다 할 때 이때는 내 귀가 듣는 것의 의미를 넘어섭니다. 이제 여러분 잘 기억하셔야 돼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자가 하나님을 믿는 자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자는 어떤 자를 말하냐면 귀로 듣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를 말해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하나님을 믿는 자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자인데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자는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예요. 그러므로 내가 하나님을 믿는지 안 믿는지는 뭘로 판단되냐면 내가 지금 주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보면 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듣고 순종하는 거예요. 아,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것과 같다고 예수님이 보시면서 나중에 이 살아난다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이 살아난다라는 표현은 미래 시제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우리가 부활해서 천국에 가서 영원히 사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런데 말씀을 듣는 거는 언제죠? 지금이에요. 말씀을 듣는 것, 다시 말하면 듣는 것은 순종하는 거라 그랬잖아요. 내가 나중에 부활하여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는 자인지 아닌지는 뭘 보면 알 수 있냐면 내 안에 영생이 있는 자거든요. 그런데 영생이 있는 자는 열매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열매가 있느냐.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자가 부활한다라는 말씀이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 본문에 보면 제가 처음에 말씀을 읽을 때는 그러면 왜 예수님은 믿는 자는 살아나리라 이렇게 하지 않고 다시 한번 말씀을 보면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그랬거든요. 예수님이 의도가 있으신 거예요. 예수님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가 나중에 부활하여 영생을 얻게 되는 사람인 것을 강조하고 싶으셔서 이십오 절 말씀에 진실로 진실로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자, 여러분에게 제가 첫 어, 여는 예배 때 그 말씀을 들었, 드렸어요. 어제 버스킹 할 때도 드렸는데 여러분 안에 이제 결론이 좀 되셨나요? 여러분이 이박 삼 일 동안 하나님과 독대하면서 물으셨나요? 하나님, 내 안에 지금 주님을 향한 순종에 지금 결단이 여러분 내려지셔야 됩니다. 서울 올라가시기 전에 오늘 여러분을 새벽 기도의 자리에 초청드렸던 이유 중에 하나가 아직도 여러분 마음에 순종에 대한 부분에 결론이 안 돼 있다면 그냥 그대로 서울 가시면 안 됩니다.
어떻게든 결론을 내리셔야 돼요. 주님은 분명히 여러분에게 순종하는 것이 있거든요. 명령하시는 것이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 마음에 나중에 할게요, 주님. 주님이 분명히 지금 이거 하면 안 돼. 이거 하면 너 죽어. 그렇게 하시는 말씀이 있다고요. 주님, 나중에 할게요. 큰일 납니다. 제가 그 증인이거든요. 주님은 분명히 저에게 하지 말라고 하시는 말씀을 수도 없이 하셨어요. 그런데 그것을 못 들은 척했어요. 그리고 제 마음에 어떤 합리화를 했냐면, 나중에 하면 되지, 나중에. 지금은 좀 하고요, 주님. 나중에 할게요. 우리는 순종을 계속 뒤로 미뤄요. 큰일 납니다, 여러분. 결판을 내셔야 돼요. 오늘 서울 올라가시기 전에 주님, 왜냐하면 지금 나의 순종이 내 영생에 달려 있다니까요. 순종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문제가 실은 아니었어요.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이 말은 순종하는 자는 살아나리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말하잖아요. 귀신도 믿어요. 귀신도. 귀신도 제가 말씀을 읽어드릴까요? 자, 야고보서 이 장 십구 절을 보면 귀신이 어, 예수님이 귀신에게 뭐라고 하냐면, 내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귀신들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믿는다니까요. 그리고 떨어요. 그렇다면 믿는다라고 말하는 것은 아직 나, 내 안에 완전한 구원이 이루어졌다고 말하기가 어려워요. 내 믿음이 이제는 예수님의 말씀이라면 순종하는 믿음이 되었는지가 중요해요. 이 믿음을 가진 자가 나중에 영생의 부활을 경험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은 여전히 생각합니다. 어, 목사님 왜 이렇게 이번 우리 선교팀에게 심각하게 말씀하시는 거야? 어, 나 예수님 믿었으면 천국 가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좀 요구하시는 게 많아? 뭘 자꾸 순종 안 하면 막 저 목사님 겁주시고 그러지? 여러분, 겁주는 거 아니에요. 진짜 내 순종이 믿음하고 붙어 있는 거예요. 순종하고 믿음은 떨어져 있는 거 아니에요. 귀신들도 믿는다 그랬거든요. 근데 귀신들은 하나 못하는 게 있어요. 귀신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은 알지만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다 지옥 가는 거예요. 믿는 것이 아직 완전하지가 않아요.
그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더라도 순종이 준비되어 있어야 돼요. 사데교회 성도들, 요한계시록 삼 장 일 절에 보면 사데교회 성도들은요, 내 믿음이 아무런 문제가 없는 줄 알았어요. 자, 요한계시록 삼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예수님이 사데교회를 이렇게 책망하십니다. 일 절에 내가 너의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이 절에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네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여러분, 나는 믿는다고 하는데 예수님은 너 믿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말씀하시면 어떡해요? 심각한 거예요. 사데교회 성도들은 나는 믿는다고 내 믿음은 문제가 없다고 생각했지만 예수님 보셨을 때는 아니라는 거예요. 너 실상은 죽은 믿음이야. 여러분, 굉장히 심각한 거거든요. 내 영원한 구원의 문제가 달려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뭘 말씀하시는 거냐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면 말씀대로 사는 것이 뒷받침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말씀대로 살기가, 말씀대로 순종하기가 여러분 쉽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이 직장에서 사람을 만나고 인간관계를 하시고 또 생활을 하시다 보면 계속 늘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것에 갈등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넓은 길로 가지 말고 좁은 길로 가라. 손해가 되더라도 욕을 먹더라도 더디 가더라도 돌아가는 것 같더라도 우리는 말씀의 길로 가야 돼요. 안 그러면 죽어요, 여러분. 정말 죽음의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은 절대 그 길로 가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 길은 너무 고통스러워요. 지금 내가 순종 안 하는 것이 당장은 내게 편하고 내게 좋아 보이는 길일지 모르겠지만 실상은 죽는 길이에요. 내가 정말 지금은 너무너무 자존심 상하고 이거 없으면 죽을 것 같고 이거 안 하면 죽을 것 같고 이거 못하면 죽을 것 같은데 아니에요. 놔야 돼요. 차라리 손을 잘라버릴지언정 눈을 뽑아버릴지언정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가 진짜 천국 가는 길이에요. 여러분, 이제는 결판을 내셔야 됩니다. 이제는 예수님이 내 멍에를 메고 나와 함께 가자. 다시 말하면 우리는 순종 아니면 죽음인 거예요. 이 둘 중에 하나밖에 없어요. 그런데 말씀대로 사는 것이 왜 중요하냐면 예수님 분명히 말씀하셨거든요. 말씀을 듣는 자, 다시 말하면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마지막 날에 부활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십구 절 말씀 볼게요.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여기 보면 믿는 자는 생명의 부활로, 믿지 않는 자는 심판의 부활이라고 표현은 안 하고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한다는 표현을 썼거든요. 의도가 있으신 거예요. 순종을 물어보시는 거예요. 지금 순종이 가능한 자가 생명의 부활로, 지금 순종이 안 되는 자는 심판의 부활로. 심판의 부활이 뭐예요? 영원한 불시험을 말하는 거거든요. 영원한 하나님의 심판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늘 일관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믿음과 순종은 분리가 되지 않는 거예요. 이제 여러분, 이제 여러분이 이박 삼일 동안 익산에 내려오셔서 우리 벧엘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헌신해 주시고 우리가 찬양도 하고 너무너무 감사해요. 여러분이 정말 흘리신 눈물과 땀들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해드릴 수 있는 것은 없지만 기도는 꼭 해드릴게요. 나중에 기도 제목을 좀 보내주시고, 그리고 아마 여러분도 어, 이 일정을 다 마치고 들어가면 간증문 다 쓰시죠? 간증문을 다 쓰셔서 이제 우리 팀장님이 다 거두신 다음에 도대체 이번 이박 삼일 동안 나는 어떤 은혜를 받았나, 어떤 순종의 문제를 나는 주님 앞에 해결받았나를 내가 써봐야 돼요. 그리고 내가 받은 은혜, 내가 결단 내린 순종에 대해서 여러분이 주님께 받은 음성을 글로 쓰셔서 어, 여재우 목사님에게도 주시지만 저에게도 좀 보내주세요. 너무 궁금한 거예요. 저는 주님으로부터 받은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렸지만 여러분이 주님으로부터 받은 그 결단은 저는 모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저에게는 분명히 말씀하셨거든요. 이번에 이 순종의 문제에 결판을 내리고 승리하는 청년들이 있을 거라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보고 싶은 거예요. 듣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이 꼭 그 간증을 쓰셔서 우리 팀장님이 다 한번 모아서 저에게 일주일 뒤에 보내주셨으면 너무 좋겠어요. 여러분 이번 한 주간 꼭 기도하세요. 그리고 에이포 한 장씩 다 간증을 써보세요. 내가 이박 삼일 어느 일정에서 너무 은혜를 받았고 어떤 도전을 받았고 그것을 여러분 써봐야 여러분의 것이 돼요. 순종해 봐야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것이 경험되는 거예요. 이제 여러분들의 남은 인생에서 매 순간에 물으셔야 돼요. 이것이 주님의 말씀에 내가 순종인가? 저는 이박 삼일 동안 여러분을 유심히 봤어요. 처음에 그랬거든요. 여러분이 머무는 이 시간 동안 나에게 조금이라도 시간이 주어지면 주님과의 독대의 시간을 가지라.
어떤 형제는 저기 앞에 있는 화단에 앉아서 조용히 묵상하시는 형제를 봤어요. 무슨 기도를 드리고 계실까? 지금 주님과 어떤 교제를 드리실까? 어떤 자매님은 이 왼쪽에 어, 여기 복도에 혼자 앉아서 기도하시더라고요. 주님께 뭘 물으시는 것 같아요. 주님, 저 어떻게 하지요? 근데 그 기도하는 모습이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근데 어떤 분은 그냥 여기 두루 누워서 주무시기만 하시고, 아, 이거 어떻게 하시지? 지금 나중에 집에 가서 주무시지 왜 여기서 그냥 주무시고 계시지? 안타까운 거예요. 너무 피곤하니까. 사랑하는 자에게 단잠을 주시는 분이 주님이시니까 그것도 뭐 사랑하시는 방법인데, 그런데 땅 밟기를 부탁을 드렸더니 이 아파트를 한 바퀴 도는데 제가 자세히 들어보니까 한 바퀴 갖고 되겠나? 나는 두 바퀴 돌아야지. 그러면서 또 한 바퀴 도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혼자서 뭐라 뭐라 주님과 교제하시는데 너무 귀하다. 아, 이 형제는, 이 자매는 순종이 이제는 몸에 결단이 됐구나. 그때부터 주님이 쓰세요. 아직은 몰라요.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아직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그 경험을 아직 못해요. 물돈 하인들만 알더라. 여러분이 남은 인생에 그 예수님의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기적의 주인공들이 꼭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나누고 우리가 붙들고 기도할 텐데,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영적인 잠에서 깨어 살아나는 역사를 주옵소서. 순종입니다. 깨달았다면 순종밖에 없어요. 이 두 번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내가 사는 유일한 길임을 믿고 내 믿음과 순종이 언제나 함께 가게 하옵소서. 우리가 이 시간에 함께 간절히 기도하고, 숙소를 다녀오실 분들은 또 다녀오시고, 또 기도하실 분들은 기도하시고, 아직도 내 순종의 결단이 안 서신 분들은 오늘 이 새벽에 성전에서 기도해도 좋겠고, 아파트 땅 밟기를 다녀오셔도 좋겠고, 주님과 꼭 일대일로 독대하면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을, 음성을 들으셔야 돼요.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여러분 살아나셔야 됩니다. 이 시간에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주 예수님, 오늘 이 새벽에 우리의 단잠을 깨워 하나님, 내가 꼭 들어야 될 음성, 주님, 내가 주님 앞에 결단이 내려져야 될 주님, 나의 순종을 점검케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이박 삼일에 우리 다윗 공동체와 함께 했던 아버지 하나님, 이 선교 일정이 이제 마무리가 되어야 되는 시점에 왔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아직 내 안에 주님과 결판되지 못한 아버지 하나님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일정은 다 지나가고 시간은 다 지나가지만 내 안에 주님을 향한 이 순종의 문제는 더 이상 미룰 수가 없겠습니다. 그대로 그냥 있는 그대로 다시 서울로 올라가지 않겠습니다. 주님, 나에게 하라 하신 명령이 무엇입니까? 내가 이제 버려야 될 명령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그 순종을 뒤로 미루지 않게 되기를 원합니다. 지금 이 시간에 하나님, 내가 듣는 자는 살아나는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잠에서 깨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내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들의 인생이 너무너무 빨리 지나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가 벌써 삼십 대요, 사십 대요. 아버지 하나님, 내 인생에 이제는 후반전에 벌써 들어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너무 빨리 지나가는 내 인생에 후회 없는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의 순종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순종이 되기를 아버지 하나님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내가 사는 유일한 길입니다. 내 믿음과 순종이 언제나 함께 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우리는 순종입니다. 오늘 나의 순종의 열매가 하나님 영원한 안식을 누리는 증거가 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나의 순종이 내 구원을 결정합니다. 오늘 나의 이 믿음과 순종이 함께 가는 은혜가 나를 영원한 하나님 영생의 부활로 인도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주님 말씀하셨으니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의 말씀에 내 인생을 걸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말씀에 하나님 나의 순종이 하나님 이제는 함께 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절대로 미뤄서는 안 됩니다. 절대로 미뤄서는 안 됩니다. 주님, 이 순종의 결단을 아버지 하나님 지금 내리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지금 하나님 내가 주님 앞에 완전한 답을 얻게 해주시고 완전한 결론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절대로 후회하는 인생이 되지 않도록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을 하나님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망설이지 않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정확하게 그 길이 보여지게 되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좁은 길을 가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사람들에게 욕을 먹고 하나님 어떤 때는 외롭고 어떤 때는 하나님 처절한 고독의 시간을 걷는다 하더라도 하나님, 이 좁은 길에 구원이 있고 이 좁은 길이 생명길이라고 말씀하시니 아버지 하나님, 믿는다라고 하는 이름만 갖지 아니하고 실상도 믿는 자가 되어서 아버지 하나님 주 예수님과 동행하며 우리가 이 믿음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고 우리가 주님 천국문 앞에 다 만나서 착하고 충성된 하나님의 종들로 우리가 세워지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다 천국문 앞에서 만날 자들입니다. 영생의 하나님 복을 누리는 자입니다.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하나님 가장 기쁘고 하나님 복된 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는 그 순종함의 결론이 지어진 우리 다윗 공동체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지체들, 사랑하는 우리 벧엘교회 모든 성도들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주의 십자가 위에 올려드립니다. 주여 받으소서. 주님 받으소서. 그리고 우리를 마음껏 사용하소서. 한 번뿐인 나의 인생 주님 앞에 순종의 삶을 살다가 에녹과 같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로 아버지 하나님 인정받게 해주시고 우리들이 늘 주님과 동행함으로 날마다 승리하는 주의 귀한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